20대 무일푼 청년이 5년 만에 억만장자가 된 비결, 그가 숨긴 자기계발 습관. 돈이 없던 청년, 어떻게 억만장자가 되었을까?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나는 지금 가진 것도 없고 특별한 능력도 없는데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돈도 인맥도 없는 내가 어떻게 성공할 수 있지? 우리는 흔히 부자는 원래부터 돈이 많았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무일푼에서 시작해 부자가 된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 A씨. 그는 20대 초반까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던 청년이었습니다. 특별한 스펙도 없고 배경도 없었으며 심지어 빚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5년 만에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대체 그는 어떻게 그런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냈을까요? 그의 성공 비결은 다름 아닌 매일 꾸준히 실천한 자기계발 습관 덕분이었습니다. 오늘은 그가 절대 공개하지 않으려 했던 성공을 만드는 자기계발 습관 6가지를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습관을 실천하면 여러분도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5년 만에 억만장자가 된 자기계발 습관 6가지. 1. 하루에 한 번 거울 속 나에게 질문하기. 여러분은 아침에 거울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나요? 단순히 외모만 체크하고 끝내나요? A씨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오늘 어떤 목표를 달성할 것인가? 나는 어제보다 더 나아지고 있는가? 오늘 하루를 부자의 마인드로 살 것인가? 아니면 평범하게 살 것인가? 이 습관은 단순해 보이지만 매일 자신의 목표를 인식하고 행동을 점검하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습관을 실천하려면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목표를 말하세요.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습관화하세요. 오늘 하루를 어떤 태도로 살 것인지 결정하세요. 2. 1% 성장 법칙을 적용하라. 많은 사람들이 큰 성공을 꿈꾸지만 행동은 크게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A씨는 매일 1%씩 성장하는 습관을 실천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독서를 하루 10분씩 늘리기, 운동을 10분 더하기, 매일 투자 공부 한 개씩 하기, 한 명 이상의 새로운 사람과 대화하기. 1%의 작은 변화가 모이면 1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이 습관을 실천하려면 하루 1% 성장할 수 있는 목표를 정하세요. 작게 시작하되 꾸준히 실천하세요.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나아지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3. 돈보다 시간을 먼저 관리하라. 부자가 되려면 가장 먼저 돈이 아니라 시간을 관리해야 합니다. A씨는 시간을 철저히 통제했습니다. 불필요한 SNS 사용을 줄이고 넷플릭스, 게임 시간을 확 줄이고 아침 6시에 일어나 하루를 계획했습니다. 시간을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당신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이 습관을 실천하려면 오늘 내 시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기록하세요. 의미 없는 시간을 없애고 생산적인 시간을 늘리세요. 시간을 돈처럼 아끼고 소중하게 사용하세요. 4. 부자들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기. A씨는 처음부터 똑똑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부자가 되기 위해 이미 부자가 된 사람들을 따라했습니다. 부자들이 읽는 책을 읽고 부자들이 하는 습관을 따라하고 부자들이 돈을 쓰는 방식을 배웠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부자들은 돈을 소비하기 전에 반드시 투자할 곳을 먼저 찾습니다. 부자들은 자기 개발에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이 습관을 실천하려면 이미 성공한 사람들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세요. 부자들이 하는 소비 습관, 투자 습관을 연구하세요. 내가 부자라면 어떻게 행동할까? 라고 스스로 질문하세요. 5. 돈을 부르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라. A씨는 부자가 되기 위해 자신의 말부터 바꾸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돈이 없어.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난 부자가 될 수 없을 거야. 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것이다. 투자는 위험해. 나는 돈을 일하게 만들 것이다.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인생이 바뀝니다. 이 습관을 실천하려면 돈에 대한 부정적인 말을 절대 하지 마세요. 항상 긍정적이고 부를 끌어당기는 말을 하세요. 부자가 된 미래의 자신처럼 말하고 행동하세요. 6. 돈 버는 시스템을 구축하라. 마지막으로 어씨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5년 동안 사업을 시작하고 온라인 자산을 만들고 투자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돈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부자들은 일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이 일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습관을 실천하려면 나만의 수익 시스템을 만들어 보세요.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고민하세요. 투자, 사업, 콘텐츠 등 다양한 수익원을 만드세요. 5년 후 당신도 바뀔 수 있다. A씨가 5년 만에 억만장자가 된 습관. 거울 앞에서 매일 목표를 확인하기. 하루 1% 성장하기. 시간을 철저히 관리하기. 부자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기. 돈을 부르는 말을 입에 달고 살기. 돈 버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이 습관을 실천하면 5년 후 당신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